자, 안녕하세요. 열정이 넘칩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재건축 아파트 단지는 잠실에 있는 잠실우성 아파트 재건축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시공사 입찰이 있었고요. 2차에서도 GS건설만 단독으로 입찰을 해가지고 수의계약으로 좀 진행이 되고요. 7월 12일에 시공사 선정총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자, 평당 공사비는 870만원 정도로 들어왔고, 총 공사비는 1조 6,934억 원 정도 됩니다. 조감도에서 우측에 조감도를 보시면은 스카이브리지가 굉장히 멋있게 돼 있고, 요 최고 층수는 이제 49층으로 현재 계획되어 있습니다. 자, 기사를 보시면 이제 단독 입찰인데 너무 과했나, 잠실우성 1, 2, 3차 품은 GS건설 속사정 이렇게 돼 있는데, 삼성물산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역대급 조건으로 제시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잠실우성은 이제 2680가구로 재건축이 되고, 그리고 이제 평당 공사비는 원래 조합에서는 평당 920만원을 제시했지만 870으로 들어오게 됐고, 그 다음에 조합 사업비에 대해서 이제 CD금리 플러스 0%예요. 딴데 한남 4구역은 0.78% 가산했고, 용산 정비창은 0.1%를 가산했는데 굉장히 파격적으로 들어왔죠. 그리고 이주비 조건도 파격적입니다. LTV 100%를 적용해가지고 인근의 L3 리센츠 트리즈 엘리트 동일평형 이주시 최저 이주비 보장을 명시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요번에 대출, 아파트 담보대출에 대한 규제가 있으면서 요거는 또 어떻게 풀어갈지 그게 궁금하시긴 하네요. 그리고 사업 촉진비는 이제 1조 원을 편성했고, 조합원을 위한 분담금 납부 선택 제도도 제시를 했다. 분담금을 보통 이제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런 식으로 제시를 내는데, 입주 시 전액 내거나 아니면 입주 후에 2년 뒤에 내거나 아니면 4년 뒤에 100% 납부하는 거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요 세 가지만 해도 혜택이 굉장히 많죠. 자, 그래서 정비계획을 좀 한번 보면, 보기 전에 현재 호가는 지금 31평이 31억, 그러니까 평당 1억에 이제 나와 있고, 그리고 43평이 37억 5천, 그리고 뭐 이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31평이 5월 달까지 뭐 29억, 28억 5천, 28억 3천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 호가가 대략 한 2억 정도 이제 올라와 있다. 올라가 있는 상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세대당 평균 내지지분을 보면 이제 16.3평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많은 평은 아니에요. 여기가 어디랑 비슷하냐면 은마 아파트 재건축하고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평형 구성이 보면 26평이 대지지분 13.17평이고 32평이 16.16, 43평이 21.83, 그 다음에 52평이 26.77평을 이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정비구역은 이렇게 돼 있고, 정비계획상에 보면 이제 공원이 두 군데 위에랑 아래로 계획돼 있어요. 그 외에 뭐 다른 것들은 이제 없으면 아주 심플하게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잠실우성 같은 경우는 이제 24년 1월에 정비구역이 이제 지정이 됐고, 여기 이제 요거는 이제 변경, 정비계획이 한번 변경됐는데 그게 이제 결정고시가 24년 1월 11일에 있었다라는 거고요. 용도지역은 3종이고, 그리고 기반시설 기부채납이 7.1%인데 여기 순부담 면적도 7.1%라고 나와 있죠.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기존에 국공유지 같은 게 구역 내에 있지는 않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용적률 계획을 보면은 정비계획 용적률 혹은 이제 상한 용적률이라고 하는데, 요게 246.2%고 3종이니까 법적 상한 이제 300%까지 올리겠다. 그리고 최고 층수는 이제 49층까지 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신축 세대수가 2680세대고 임대가 342세대 12.88% 정도 되고요. 자, 일반 분양이 496세대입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 비율이 26.9%다. 그러면 요 비율이 이제 상대적으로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 대비 요게 좀 다른 뭐 은마 아파트나 요런 데에 비해서는 이렇게 일반 분양 비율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를 요 신축 평형 구성이 결국엔 중소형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러니까 그 평형 자체가 이제 상대적으로 좀 작은 평형으로 이제 구성을 했기 때문에 임대 아파트, 일반 분양 비율이 이제 높게 나오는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기존 평형이 26, 31, 42, 43, 52 이렇게 돼 있는데 42평부터 52평까지가 696세대예요. 근데 8호 초과 평형을 보니까 1062세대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대충 한 366세대 정도, 여기 31평이 소유자 중에 366세대 정도는 전용 8호를 이제 분양받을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31평을 내가 산다 그러면 최대한 로얄층을 이제 사야지. 그래서 이제 권리가격이 높게 나와야 전용 8호 초과를 이제 분양받을 수가 있게 되고, 그렇지 않고 이제 저층, 뭐 탑층 뭐 요런 거 사게 되면은 이제 전용 84를 이제 분양받아야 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26평 소유자도 이제 전용 84를 이제 분양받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요건 뭐 여기 허용 용적률 인센티브 같은 경우는 원래 max 20인데 14%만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제 보니까 우수 디자인이 5%고 지능형 건축물에서 이제 9% 이렇게 됩니다. 근데 다른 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공공 보행 통로 이런 거 하면 이제 5%, 그 다음에 열린 단지 해서 뭐 담장을 안 만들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또 그런 인센티브를 받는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게 이제 빠져 있다. 그러면 잠실우성 같은 경우는 이제 공공보행 통로나 열린 단지에 대한 이제 계획은 이제 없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분담금 추산액인데 일단 추정 비례율은 이제 95.81%라고 돼 있습니다. 수입이 6조 2,991억이고 지출이 2조 3,716억, 종전자산 추정액이 이제 4조 994억 정도, 현금 청산은 한 2% 정도 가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총 지출의 80%가 이제 공사비인데, 공사비라고 가정을 하면 1조 8,972억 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 일단은 이제 고급지게 할 거니까 주차 대수는 1.7대 이상으로 하고 용적률 300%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제 평당 공사비 요 24년 1월에 고시가 났으니까 결국 한 계획은 23년도 이렇게 잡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평당 한 700 정도 그때 당시에 잡았으니까 정비계획 수립할 때 그러면 이제 1조 2916억 정도가 이제 공사비가 되는데 여기 금액이 안 맞죠? 대략 한 6천억 정도 금액이 차이가 납니다. 그럼 그 얘기는 뭐냐? 아, 여기 정비사업비 추산액 계산을 할 때 아마도 그 이주비 이자에 대해서 사업비에 이주비 이자를 넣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이게 이제 무상 이주비 형태로 지급을 할 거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게 제가 그 세부 계획 도서를 이제 못 봐서 그런데 아마도 사업비에 이주비 이자가 포함되고 은마 아파트처럼 그 분양 수입, 총 수입의 그 이주비 이자에 대한 이주비 이자에 대한 내용을 이제 후불제로 상환하는 식으로 아마 정비계획을 수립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자, 그래서 일단은 뭐 대충 한 평당 700, 이 정도로 이제 한 걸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종전자산에 대한 감평가는 이제 26평이 16억 7,400이고 32평이 19억 6,900, 43평이 25억 2,400, 45평이 26억 3,300, 53평이 29억 1,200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래서 조합원 분양가는 일단 59가 15억 6,500, 74가 18억 8,500, 84가 20억 9,800 이렇게 돼 있고, 102, 전용 102가 이제 41평 23억 7천이고, 112 요게 이제 45평 25억 8천 정도, 126 하면 이제 50평 해서 28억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전용 134 54평이 29억 4,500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70평, 80평, 뭐 100평 요거는 아마도 펜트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분담금 추산액을, 분담금을 좀 계산을 해보면 26평 같은 경우는 이제 전용 84를 분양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추정 분담금을 계산을 해보니까 4억 9,400 정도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리고 32평 소유자 같은 경우는 이제 84 혹은 전용 102, 아까 41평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제 그거를 이제 분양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전용 102를 신청했을 때 한 4억 8천 정도 분담금을 내야 된다. 그리고 43평이나 이제 45평 소유자 같은 경우 전용 102를 신청하면 이제 일부 환급을 받고, 전용 112, 그러니까 수평 이동하는 거죠. 그럼 요 되면 43평은 1억 6천 정도 내고, 분담금을 내고, 45평 같은 경우는 이제 5,800 정도 이제 분담금을 낸다. 그리고 53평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제 전용 126이 아까 51평 뭐 이렇게 돼 있고, 전용 134가 뭐 한 55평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전용 126으로 가게 되면 1700 정도 분담금을 내는 거고, 전용 134로 간다 그러면 1억 5,500 정도 분담금을 내는 걸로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결국 좀 정리를 해보면 결국엔 이제 공사비 증액이 가장 큰 문제다. 근데 여기가 이제 평당 870에 이제 시공사가 들어왔고, 그리고 결국 이제 공사비라는 거는 2주 끝나고 그 다음에 멸실까지 다 한 다음에 이제 착공 신고하면 그때까지 이제 물가 연동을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870만 원이 이제 고정이 아닙니다. 그러면 착공 때까지 가면 결국에 이제 물가 연동해서 평당 공사비가 더 올라가게 되겠죠. 근데 요 일반 분양가가 지금 전용 84의 조합원 분양가를 보게 되면 전용 84가 한 21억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렇다면 이제 그 정비계획 수립할 때 아무래도 일반 분양가 전용 84 기준으로 일반 분양가는 한 23억 원짜리 이렇게 추정을 했을 거예요. 예, 그렇게 따져보면은 일반 분양가를 인상할 여지가 충분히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일반 분양가를 이제 최대한 많이 올려 가지고 늘어난 공사비를 이제 충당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일반 분양이 여기가 496세대 정도예요. 대충 이제 500이라고 보고 분양가를 5억 정도 올린다. 그러면 한 분양 수입이 한 2,500억 정도 분양 수입이 늘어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평당 공사비가 얼마였냐면 1조 6,934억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공사비가 한 10% 정도 늘어난다 그러면 대충 한 1,700억 정도 되죠. 그래서 요거만 보더라도 일반 분양가가 그죠? 이제 한 5억 정도, 5억 정도만 늘어나도 이제 공사비 증액분을 충분히 감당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주비 금융이자 요거는 아까 이제 요거에 대해서는 아마 이제 후불제로 이제 추정을 했을 것 같고요. 이제 분담금 이자에 대해서도 결국엔 입주 때, 분담금에 대해서는 이제 입주 때 납부를 하거나 아니면 뭐 입주하고 2년, 4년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라고 돼 있으니까 결국 이제 요거에 대한 이자는 이제 시공사가 이제 감당하는 걸로 보이고, 그 다음에 재건축 부담금 요것도 이제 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재건축 부담금 정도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아까 32평이 네이버 부동산에 32평이 31평이 31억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31억이고, 그리고 만약에 전용 84를 분양 신청하면 분담금이 2억 1000이다. 만약 84 기준으로 보면 2억 1000이고, 이주비하고 중도금 이자는 결국엔 후불제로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거의 한 1억 5천에서 한 2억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재건축 부담금은 한 2억은 넘지 않을 것 같고, 그럼 이렇게 따져보면 31억 2억 잡고, 그럼 33, 요거 max 2억 잡으면 35, 한 37억 정도, 요 정도로 실매입가가 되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잠실우성 아파트의 정비계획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